국민대 선생님이 펑크에 임산생명공학
예. 예, 예, 펑크, 예.
과로 넣으라고 그러셨잖아요.
네, 안녕하세요. 에듀시크릿의 김정희 대표입니다. 저희 에듀시크릿은 연세대 계열 최저점 펑크 사 년 적중이란 국내 유일의 기록을 가지고 있습니다. 나침반 삼육오라는 교육 월간지에 실렸던 인터뷰 기사입니다. 연세대 계열 최저점 삼 년 연속 적중이라는 기록을 세웠던 에듀시크릿에 대한 기사인데요. 작년 이사학년도 정시 컨설팅에서 연세대 인문계 전체 계열 최저점 펑크 합격을 또 적중해서 연세대 계열 최저점 펑크 사 년 적중이라는 국내 유일의 기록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작년 수시 컨설팅에서도 내신 사 점 육 등급 학생이 최저로 합격했던 국민대학교 자연계 전체 최저점 펑크학과인 임산생명학과를 정확하게 적중했습니다. 국민대학교 홈페이지에 있는 내용이고요. 내용 중에서 정확하게 임산생명학과가 최저 합격자가 사 점 육 등급이 나옵니다. 구체적으로 보면 임산생명학과가 최저 합격자가 사 점 육 등급이라고 나와 있습니다. 국민대학교 전체 자연계입니다. 교과 우수자 전형이고요. 여기서 입결에 대해서 순서대로 있는데 여러분들 보시면 대부분이 이 등급 초반과 중반의 성적이고요. 유일하게 임산생명학과만 최저 사 점 육의 펑크가 났습니다.
지난번에 선생님이랑 얘기했던 게 국민대 선생님이 펑크에 임산생명공학
네. 예. 예, 예, 펑크, 예.
과로 넣으라고 그러셨잖아요.
가능성 있는 거는 그거밖에 없는데요.
네.
상황을 놓고 봤을 때는 여기가 틀림없이 펑크가 나긴 나는데 그게 추가 돌면 밑에 있는 빵 뚫릴 수 있죠. 삼 초까지 뚫리는 거죠. 국민대학교뿐만 아니라 최상위권 대학에서부터 거의 모든 등급의 대학에서 수시에서도 펑크가 발생하고 있습니다. 여러분이 수시 지원 전략에서 지금 세우실 수 있는 전략 중에 가장 중요한 전략은 두 가지를 말씀드리면 첫 번째가 바로 교과 펑크입니다. 그리고 제가 앞으로 이게 설명드릴 논술에서도 펑크가 발생하는 게 있습니다. 수능 수학이 오 등급인 학생이 수리 논술도 일 개월이지만 거의 학원을 다니지 않은 학생입니다. 이 학생이 합격한 학과는 정시에서도 이 등급 초반에 해당되는 인기학과에 펑크 합격을 했습니다. 여러분이 여섯 개의 전략 카드 중에서 하나 내지는 두 개의 상향 지원 전략을 잘 세우신다면 여러분도 펑크 합격의 주인공이 되실 수가 있습니다. 저희 에듀시크릿 수시 컨설팅의 삼 단계 프로세스가 있습니다. 일반적인 상담은 컨설턴트 한 분이 문과, 이과를 종합해서 전체 상담을 다 하게 됩니다.
그런데 저희는 문과 수시 전략팀과 이과 수시 전략팀을 별도로 운영하고 있습니다. 일 단계 문과 수시 전략팀의 분석이 있게 됩니다. 김성우 철학 박사님과 엄섭 심리학 박사님 그리고 정영권 소장님께서 일 단계 문과 차원에서의 분석이 끝나시게 되면 이 단계로 이과의 대치동에서 수리과학 논술을 강의하고 계시는 김성주 소장님 그리고 이지서 소장님이 이과 분석을 해주시고요. 그리고 마지막 최종 단계에서는 제가 직접 우리 일 단계 문과 분석팀 그리고 이 단계 이과 분석팀을 거쳐서 삼 단계 이 모든 내용을 종합해서 종합회의를 통해서 여러분에게 최고의 수시 여섯 개의 전략을 세워드립니다. 저희 에듀시크릿이 이렇게 삼 단계의 프로세스를 여러분한테 제공드리는 이유가 있습니다. 최근에 입시에서 가장 중심이 되는 내용은 올해 사월에 서울대에서 발표했던 학생부 종합전형에 대한 안내서에서 확인할 수 있듯이 현재 입시의 핵심은 특정 전공에 국한되지 않고 다양한 독서와 다양한 체험을 통해서 문과와 이과를 넘나드는 융합형 인재를 선발하는 게 가장 핵심입니다. 한 명의 컨설턴트가 상담하면 문과나 이과의 어느 한쪽에 치우치게 됩니다. 그래서 저희 에듀시크릿은 일 단계 문과 분석, 그리고 이 단계 이과 분석을 거친 다음에 삼 단계 모든 소장님들과 함께 종합회의를 통해서 여섯 장의 전략을 세워드리게 됩니다. 이렇게 에듀시크릿만의 특화된 삼 단계 프로세스를 통해서 여러분의 수시 지원 전략의 성공적인 해답을 드릴 수 있다고 자신 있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여러분이 수시 원서 지원에서는 총 여섯 장의 카드가 있습니다. 그 중에서 전략적으로 치밀하게 여섯 개의 카드를 잘 세우고 한 장 내지는 두 장을 과감한 상향 펑크 전략을 세우신다면 여러분도 펑크 합격의 주인공이 될 수 있습니다. 아무쪼록 올해 수시 지원 전략을 잘 세우셔서 좋은 결과 있기를 응원드립니다.